네, 사 학년 친구들 어, 앞에서 영상 잘 봤죠? 오늘은 학교 우리 개교 기념일이에요. 그래가지고 학교사랑 이제 우리 도덕공부 모음집처럼 학교사랑 모음집도 만들 건데요. 만드는 방법은 똑같아요. 여러분들 선생님이 그 학습꾸러미 나갈 때 에이포 용지가 나갔을 거예요. 그래서 어, 그거를 활용해 가지고 이제 만들 겁니다. 그래서 도덕공부 모음집 만들듯이 우선 만들고요. 그러면 선생님 이 안에 내용물은 어떻게 구성하나요? 라고 하는데요. 어, 도덕공부 모음집을 만들듯이 학교사랑 모음집을 만들면 됩니다. 앞에서 본 영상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, 학교사랑 퀴즈도 풀어봤고요. 그 다음에 학교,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서 막 이곳저곳을 알아봤어요. 그것을 우리 학교사랑 모음집에다가 다 넣으면 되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뭐 우리 학교 이제 교과에 대해서 공부했으면 교과에 관련된 거 이제 그려가지고 이제 표현을 한다든지, 아니면 우리 학교 교화도 있죠. 교화가 뭔지, 교목이 뭔지 이런 식으로 적어도 좋고요. 뭐 우리 반 담임선생님은 누군지, 그 다음 우리 학교 선생님은 누군지 이런 식으로 적어서 학교 이제 사랑 모음집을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선생님 말고 그 학교 연혁이라든지, 그 다음에 학교 관련된 뭐 학생 수라든지, 우리 지금 학생 수가 어, 몇 명인지에 대해서 적어도 좋고요. 그러니까 좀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구성을 하면 되겠습니다. 만드는 방법은 똑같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똑같고요. 거기다가 이 안에 내용물만 구성해서 이제 선생님한테 이제 그 만들고 난 다음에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면 이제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학교 개교 기념일입니다. 이제 어, 의미 있는 이제 여러분들이 학교 사랑 모음집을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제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영상 어, 보도록 할게요.